Etherealite 9개 과감하게 집어넣어. 방어구. 그 다음에 배수 높은 걸로 해야 되는데 아이스타이트 과감하게 집어넣어. 그 다음 배수 높은 걸로 해야 되는데 겔스톨. 자, 헬멧 레깅스 10.33. 자, 헬멧 레깅스 10.33. 레이븐 갑니다. 가뚜. 어? 레이븐 투구다. 야, 레이븐이다. 갓! 두! 갓! 두! 갓! 두! 갓! 두! 갓! 두! 갓! 두! 갓! 레이븐 투구! Oh my god! 547 defense! Etherealite 30% 첨가! 얘들아, 이거 어쩔 거야? Etherealite 30% 첨가! 피통 30% up! Defense 547에 피통 30% up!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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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5, 6, 7, 8, 9, 10. Defense 712? 자, 7강 간다. 가뚜! 됐어! <laughs> 와, 7강 됐어, 7강. 한 방에. 와, 좀 되는 날인데, 이거? 자, 7강 정도만 해주면 되고요. 일단은 고블린 왕관에 있는 룬을 좀 빼줄게요. 브라이얼 노치를 다 빼주고. Detach. Detach. 야, 얘는 룬 빼는데도 이렇게 돈을 많이 달라 그러나? 자, 보시면은 투구에 이제 룬이 들어가 있는 게 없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룬을 넣어주는데, 이 브라이얼 노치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Reflect 10짜리. 아, Reflect 10짜리를 넣어줘야 되는데, 달아주고, 달아주고. 자, 이러면 헬멧이 완성됐죠? 자, 이제 고블린. 이 사기꾼 고블린, 넌 정말 사기꾼이었어. 응? 너랑 안 놀아. Defense 739. 여러분, Reflect 20%, 피통 35%, Defense 739. Oh my god. 이런 great한 헬멧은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거기다 레이븐. 미쳤다리. 응? 이거 완전 미쳤다리. 여러분, 고블린은 사기꾼이 맞았습니다. 레이븐이 훨씬 좋아요.